지금 육십 사이즈로 하는 건가요?
사십.
사십.
음.
돌아오자마자 또다시 꽃 제작에 돌입하는 명숙 씨. 밀린 주문에 마음이 급한 탓일까요? 여느 때보다 더욱 작업 속도를 올리는데요.
네.
빨리 만드는 것보다도 이제 모양에 더 신경을 써요, 사실은.
하지만 속도도 중요하죠.
예, 근데 이제 납품 기일이 이제 모자랄 때, 그럴 때는 이제 거의 미치죠. 그 날짜에 맞춰야 되니까.
높은 완성도와 빠른 제작 속도, 베테랑 명숙 씨에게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렸어. 다 했어요.
순식간에 장미 한 송이를 완성하는 명숙 씨. 네, 자, 한편 동시에 작업에 돌입한 딸은 이제야 꽃 제작에 돌입한 상태인데요.
이게 오각형 맞추기가 힘들어서 속도가 따라갈 수가 없어요.
응, 됐어. 응.
이십 년을 갈고 닦아야지 엄마의 속도를 따라갈 수 있겠죠.
그 사이에 이제 얘 잠깐 눌러놓고.
네, 차츰차츰 실력을 쌓아가고 있는 유미 씨. 명숙 씨에게는 딸이자 수제자이기도 한데요.
됐어요.
날이 갈수록 실력이 빠르게 늘고 있어서 명숙 씨의 마음도 든든하답니다. 자, 그렇다면 아빠 동욱 씨의 평가는 어떨까요?
어, 거의 흡사한데? 요, 요게 조금 웨이브가 좀 낫고, 웨이브가 살아있잖아, 이거는.
쟤는 좀 주저앉아.
음, 그렇게 듣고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이거는 주저앉아 있고.
<laughs>
넓어서 그래.
그러니까 눈에 확 들어오고 윤곽 있는 꽃은 이것보다 이게 더 낫지.
딸 편 드는 거예요?
아니요.
아내 편이에요?
<laughs> 결국은 아니에요.
<laughs>
모르겠어요. 가능할지. 너무 빠르셔가지고 제가 따라갈 수가 없어요.
<laughs>
<laughs> 빠르면서 견고하게 하시니까.
따님 솜씨도 괜찮은 것 같으세요?
누구 딸이에요?
아, 네. <laughs>
아무래도 그 끼가 자식한테 더 이어가니까.
그쵸.
그러니까요. 유미 씨는 부부의 듬직한 지원군이자 희망이랍니다. 저녁 먹을 시간이 되자 배달앱을 확인하는 게 아니라 어머나 고기를 굽기 시작한 아내 명숙 씨. 이유는 바로 아주 귀한 손님이 찾아오기 때문이라는데요.
안녕하세요. 엄마. 아, 권우민우 왔어?
음, 어.
어, 어서 와.
안 추웠어? 응. 머리 만지지 말고.
<laughs>
바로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아홉 살 난 사랑스러운 쌍둥이 손자 민우와 건우가 찾아온 겁니다.
어, 얼른 먹어야 돼. 빨리 먹자.
일중독 명숙 씨라 할지라도 손자 밥 먹일 걱정이 앞설 수밖에 없었나 봅니다.
오뎅 줄게. 이거 소스 찍어서 먹어.
때 아닌 진수성찬에 신난 사람은 손자들뿐만이 아닌데요.
고추라서 안 매워.
안 매워.
바로 남편 동욱 씨.
알고 보면 나도 참 불쌍한 놈이에요.
<laughs>
잠도 제대로 못 자고 날마다 보조해주고 이게 잠도 못 자고.
그게 왜 불쌍해?
예?
가장 행복한 거지.
<laughs>
일은 맞아요. 그러니까 열정적으로 일하는 거라든가 하는 일을 끝까지 끝을 내려고 하는 이게 둘이 콤비가 맞아요. 그 부분은. 다른 건 하나도 안 맞아요. 근데 그냥 살아요. <laughs> 사십이 년째.
왜, 왜 사는지 모르겠어. 안 맞는데.
<laughs>
<laughs>
뇌경색으로 입원 중이던 때에도 일을 놓지 않았던 남편 또한 못 말리는 일 중독.
어머. 와.
일할 때만큼은 두 사람이 천생연분일 수밖에 없답니다.
할머니 인사드리고.
어, 그래. 가서 얼른 일찍 자.
먼저 퇴근할게요.
어, 어, 내일 만나자.
엄마도 일찍 들어가서 쉬세요.
딸과 손자가 퇴근하고 난 뒤에도 부부의 일과는 끝날 기미가 보이지 않는데요.
지금 몇 시야? 몇 시밖에 안 됐는데.
그러니까 열 시밖에 안 됐지.
음.
빈틈없이 일을 해야지. 하얀 거는 그러면 인사동 갈 거는 내일 조립해야 되겠네.
일 중독 부부의 대화는 밤 열 시를 낮 열 시로 착각하게 만들기도 합니다.